안녕하세요. 정의당 대통령 후보 심상정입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충북도민 여러분, 그리고 청주시민 여러분, 심상정 대선 후보가 돼서 처음으로 오늘 인사드리러 왔습니다. 우리 충북에서 정의당은 역대 선거를 거치면서 한 번의 후퇴 없이 꾸준히 성장해 왔습니다. 우리 충북 도민들께서 높은 정치의식으로 우리 정의당이 바로 시민을 위하는 정당이다. 이렇게 선택해주고 지지해 주시고 또 그렇게 마음속으로 평가하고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역사적으로 기득권 양당 체제를 흔드는 새로운 정치, 새로운 가능성은 항상 이 중원에서 탄생했습니다. 이곳 충북이 바로 전국 정치의 대세점입니다. 충북에 놓인 한 수가 우리 정치의 명운을 가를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 정치의 중원인 충북의 민심이 바로 내년 대한민국의 얼굴을 결정할 것이라고 믿습니다. 이번 대선은 과거냐 미래냐를 선택하는 대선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떤 경우에도 양당의 기득권을 지키는 대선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시민의 삶을 지키는 대선이 되어야 합니다. 팬데믹과 기후위기, 이 미중유의 세계적 재난에 맞서 위기를 뚫고 미래를 열어낼 준비된 리더십이 필요합니다. 저 심상정은 미래 대한민국의 핵심을 공존의 사회를 구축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서울 중심, 수도권 중심 체제를 지역과 공존 발전 체제로 전환하지 않으면 이미 드러나고 있는 지역 소멸 문제는 해법을 찾기 어려울 것입니다. 거대 양당 후보들 누가 더 최악인가? 이제는 가족까지 포함해 흠결 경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본인들의 최소한의 사법검증대인 특검마저 유야무야 회피하고 있습니다. 그 사이 대장동의 핵심 증인들이 의문의 연쇄 죽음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대선판이 정말 아수라장입니다. 시민의 삶과 미래는 실종되고 있습니다. 양당 이전 투구의 피해는 고스란히 우리 국민의 몫으로 돌아오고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저와 정의당은 우직하게 시민의 삶과 대한민국의 미래를 그려나가겠습니다. 저는 시민의 삶이 선진국인 나라를 만들겠다고 약속드렸습니다. 그러려면 우리 충북 도민의 삶이 가장 많이 변화되고 발전돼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저는 충청북도의 발전 전략을 가져왔습니다. 먼저 저는 국회의사당뿐만 아니라 청와대와 세종시까지 이전해서 노무현 대통령이 꿈꾸었던 행정수도 건설을 완료하겠다고 말씀드립니다. 그것을 통해서 세종, 충북, 충남의 상생 발전을 도모하게 될 것입니다. 이는 저의 확고한 비전입니다. 이 바탕 위에 충청북도를 생명공존 발전 선도지역으로 지정하고 정부의 강력한 지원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첫째, 오송 바이오 산업단지 집중 지원을 통해서 충북을 팬데믹 시대의 백신 기지로 삼겠습니다. 불행하게도 팬데믹은 일시적인 사건이 아닌 기후위기 시대의 주기적인 현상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국내 백신 연구와 개발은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되고 있습니다. 충북은 90년대부터 바이오 산업에 집중 투자해왔습니다. 특히 오송은 생명과학단지와 함께 코로나19 백신 생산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정부 주도하에 이 인프라와 생산 기반을 더욱 확대하고 백신 연구 지원을 통해 충북을 대한민국 백신 기지로 육성하겠습니다. 둘째, 공존 발전 모델을 통해 녹색 바탕 위에서 주거, 의료, 교통이 조화로운 지역 발전을 추진하겠습니다. 충북 전체 가구의 42%가 무주택 세입자입니다. 우선 저희 주거 안심 정책을 바탕으로 세입자의 계속 거주권을 보장하겠습니다. 이와 함께 청주의 원도심 공동화 현상을 해결하기 위해서 정부 주도의 그린 리모델링 사업을 적극 지원하고 원도심 중심의 태양광 무상 공급을 실시하겠습니다. 또 공공어린이 재활병원 설립 역시 적극적으로 지원해서 부족한 어린이 재활시설을 확충하겠습니다. 충북 전체의 시내버스 준공영제를 강력히 지원하겠습니다. 교통권은 선진국 시민의 기본권입니다. 심상정 정부는 어느 지역에 살든지 시민 모두가 이동에 불편함이 없도록 교통 평준화를 책임지겠습니다. 신규 버스는 모두 전기버스로 도입되도록 지원할 것입니다. 충청권 광역철도 사업 또한 시민교통권 측면에서 청주 도심 통과 노선을 추진하겠습니다. 신규 철도 인프라 구축에는 태양광 발전을 결합해서 솔라 레일 로드를 구축할 것입니다. 이와 함께 충북도민의 10%를 차지하는 농민 여러분들께 월 30만 원 농민 기본소득을 드리겠습니다. 지방정부 농민사업자 3자가 참여하는 녹색전환위원회를 구성해서 민간업자 중심의 태양광을 농민 중심, 지역 주민 중심으로 전환하겠습니다. 그 발전 이익은 반드시 농촌 생활 개선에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셋째, 청주, 음성 등에 추진하는 신규 LNG 발전소 건설은 전면 백지화하겠습니다. 충청북도는 최악의 환경지역이 되고 있습니다. 이미 완성된 29개 산업단지를 비롯해서 63개 산업단지가 충북의 산과 들을 뒤덮고 있습니다.
인구는 전국의 3%인데 전국의 하루 평균 소각량의 18%를 이 청주에서 처리하고 있는 상황인데 여기에다가 LNG 발전소를 두 곳에나 더 짓겠다고 합니다. 저는 2030년까지 온실가스 배출량을 50% 감축하고 재생에너지 비중을 50% 늘려서 최소한의 기후위기 극복을 위한 희망을 미래세대에게 물려주겠다고 약속한 바 있습니다. 청주시 전체 배출량 절반에 가까운 연간 152만 톤 온실가스를 배출하는 화력발전소 신규 건설은 기후 중립 포기 선언과 같습니다. 저는 이것을 전면 백지화하고 대안으로 재생에너지 발전 전략을 적극 검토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 청주시 신청사 건립 시 에너지 자립률 100%가 될 수 있도록 전국 모든 지역의 공공건물 신축 시에 에너지 자립률 규정을 대폭 강화하겠습니다. 넷째, 유네스코 세계 기록유산인 직지를 널리 알리기 위해 흥덕사 완전 복원을 추진하겠습니다. 완전 복원이 추진되었던 흥덕사는 재정 및 문화재청과의 협조 문제로 현재 금당과 석탑만 일부 복원되어 있습니다. 이에 흥덕사를 찾는 많은 세계 관광객들이 아쉬움을 토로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문화는 이제 세계적인 자부심이자 미래경제 비전입니다. 20년 전에 비해서 복원기술과 역사 고증 역량이 비약적으로 높아진 만큼 흥덕사 완전복원을 국가 과제로 지원하겠습니다. 2023년 준공을 앞둔 청주 유네스코 국제기록유산센터도 적극 지원해서 충북의 문화관광 역량을 드높이겠습니다. 대한민국 어느 곳에서나 어떤 일을 하며 살든지 모든 시민이 선진국 시민답게 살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저 심상정 대통령 후보의 목표입니다. 오직 국민 여러분께서 쥐어주신 힘만으로 여기까지 온 저 심상정이 시민의 삶이 선진국인 나라 꼭 이뤄내겠습니다. 저희 진보정치 20년은 오로지 시민의 삶을 개선하기 위한 20년이었습니다. 심상정 정부는 완전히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들 것입니다. 기존 양당이 34년 번갈아 집권하며 일부 개선하고 일부 후퇴하며 현상 유지해온 대한민국과는 차원이 다른 미래를 열겠습니다. 중원의 민심이 심상정을 선택하실 수 있도록 저와 정의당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오늘 출범한 충북 심상정 선거대책위원회가 그 중심에서 최선을 다해주리라고 기대합니다. 우리 충북도민 여러분들의 손을 꼭 잡고 시민의 삶이 선진국인 나라 녹색 공존 사회로 힘차게 달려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구체적인 내용들이라든가 조금 더 궁금하신 점이 많이 있으리라고 봅니다. 질문을 해주시면 적극적으로 답변 임하도록 하겠습니다.
선거가 있거든요.
네.
혹시 후보를 지방선거까지 연계해서 어느 정도 선까지 후보를 배출하실 수 있고, 얼마 전에 안철수 대표 만나셨잖아요.
네.
그 야권 공조나 연대를 어디까지 생각하시는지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안철수 후보와는 양당 체제 극복을 위한 정치개혁 분야의 정책 공조를 하기로 했습니다. 그 이상은 논의된 바 없다는 말씀 드리고요. 그리고 지금 청주 상당을 포함한 전국의 재보선이 이루어지는 국회의원 선거구에는 정의당 전원 출마를 할 예정으로 있습니다. 그리고 지방선거 계획은 우리 청주 충북도당에서 이인선 위원장께서 좀 준비하고 있으리라고 생각하고 오늘 또 사실 그 논의도 좀 할 겸 해서 내려왔습니다. 상당구 보궐선거와 관련해서는 저는 거대 양당은 후보를 낼 자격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이제는 더불어민주당도 자신의 말과 또 국민에 대한 약속에 대해서 책임을 지는 그런 신뢰를 회복하는 정당이 되길 바랍니다. 자신들의 규약에 귀책사유가 있는 이 재보궐선거 귀책사유가 있는 후보는 귀책사유가 있을 경우에 후보를 내지 않겠다고 했는데 그런 것을 손바닥 뒤집듯 뭐 당원 총투표라는 명분을 세워서 뒤집었기 때문에 정권교체 열망을 그만큼 높이게 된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국민의힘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지난 선거 때 출마했던 분은 지금 재판 중이지 않습니까? 재판을 성실히 받는 게 그분의 도리라고 생각하고요. 거대 양당은 상당구 보궐선거에 후보를 낼 자격이 없다. 그 말씀 드립니다. 저희 당에서 우리 시민 여러분들께서 마음 놓고 선택하실 수 있는 좋은 후보를 출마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예, 또 관련해서 다른 질문 있으시면?
여기 청주 상당 선거.
정치에 대해서 역할을 할 거라고 생각하고요. 이제 내년 후보가 여러 명 거론되고 있습니다. 우리 당에 좋은 자원이 많이 있습니다. 옆에 있는 우리 이인선 위원장도 계시고 또 뭐 신장식 변호사도 있고 또 전임이었던 또 김종대 의원도 계시고 여러분들이 계신데 그것은 이제 여러 가지 여건을 고려해서 우리 충북도당 당원들의 의견을 중심에 놓고 판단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네, 관련해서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최근에 윤모 그 직전 선거에 후보로 나왔던 분이 뭐 다시 거론되기도 하는데 어쨌든 후보께서 말씀하셨듯이 지금 재판 중에 있고 확정이 되지 않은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일에 그런 분이 다시 또 후보로 나오신다고 하면 충북 도민들은 정치에 대한 혐오를 더 키울 것이고 그리고 그것으로 인한 또 다른 또 보궐선거를 유발할 수 있다. 그것은 이제 혈세 낭비이기도 하죠. 그래서 정의당은 반드시 이번 청주 상당의 후보를 낸다. 그리고 지난 12월 19일 정책 당대회와 대선 후보 전진대회를 거쳤고 오늘 충북 선대위를 발족하면서 이후에 3월 9일에 심상정 대통령을 만들기 위한 선거체제가 갖춰져 있기 때문에 관련한 보궐선거에서도 우리는 준비된 후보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전략적으로 함께 고민하고 조정해서 조속하게 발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질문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만하죠 뭐. 오늘 뭐 또 여러저러 방송들이 많이 있는데요.
예.
제가 마지막으로 우리 청주시민, 충북도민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다들 이번 선거에 대해서 참 고민이 많으십니다.
예, 마무리 말씀 좀 하시고.
지금까지 양당 중에서만 집권을 할 수 있는 체제였습니다. 대한민국은. 제3의 도전을 허용하지 않는 체제였습니다. 양당이기 때문에 양당 정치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두 당 중에서만 집권할 수 있는 체제. 이 양당 체제가 정치를 후퇴시키고 시민의 삶을 어렵게 만들고 이 충북을 환경재앙 도시로 지금 몰고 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도덕적으로나 또는 사법적으로나 도저히 국가 지도자로서 자격이 없는 분들을 대통령 선거도 그렇고 국회의원도 그렇고 이런 분들을 양당 소속이라고 해서 계속 찍어주니까 지금 정치가 더욱 어두워지고 있는 것이거든요. 이번에 충북 도민들께서 결단을 해주셔야 됩니다. 34년 동안 불평등 정치로 우리 청년들의 미래를 빼앗고 지역을 소멸 위기로 내몰은 이 양당 정치에 대해서 단호하게 책임을 물어주시고 그리고 새로운 대한민국을 위해서 정권 교체 수준을 넘은 정치 교체, 말하자면 시민들이 정치 재편을 주도하는 대선으로 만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저 심상정과 정의당은 양당의 또 다른 대안이 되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양당을 넘어서 우리 국민들을 골고루 대변하는 최소한 4, 5당 체제, 다당제 하에 책임 연정으로 정치를 아예 교체하자는 것입니다. 제가 대통령이 되면 바로 양당 체제를 끝내고 다당제 책임 연정 시대를 여는 첫 번째 대통령이 될 겁니다. 그리고 지금과 같은 격렬한 대립을 하면서 실제로는 이념과 정책이 큰 차이가 없는 기득권 한 몸인 양당이 계속 정권을 잡는다면 이제 대한민국 미래는 없습니다. 이런 양당 체제의 대통령은 아무리 잘하려고 해도 결국 자기 자신의 권력을 지키는 것 이상으로 할 수 없다는 것을 그동안의 정치가 보여줬습니다. 이제 시민 여러분들이 결단하셔야 됩니다. 시민 여러분들의 손으로 이제 양당의 높은 담벼락을 허물고 대선 후보들이 공정한 경쟁을 할 수 있도록 그리고 도덕성도 충분히 갖추고 어떤 법적 하자도 없고 시대정신을 앞장서 제안해오고 그리고 오로지 기득권에 의지하지 않고 시민들의 삶을 개선하기 위해서 애를 쓴 정의당과 심상정에게 이제는 기회를 주실 때가 됐다. 저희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좁은 장소에 오셔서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우리 심상정 후보 충북 일정은 바로 이제 우리 변희수 하사 참배를 하고.